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받는 무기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1. 핵무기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무기로 하나의 폭탄만으로도 엄청난 멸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미국과 러시아가 가장 큰 핵무기 보유국으로 꼽힙니다. 2. 생화학 무기는 화학적, 생물학적 물질을 이용하여 인간이나 동식물에 피해를 주는 무기입니다. 생화학 무기는 극도로 위험하고 예측할 수 없는 공격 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3. 사이버 무기는 전자적인 공격을 통해 컴퓨터 시스템을 해킹하거나 파괴하는 무기로 전 세계적으로 큰 위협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국가 간 전자전은 사이버 무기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4. 포세이돈, 미국이 보유한 전자 펄스 파장을 방출하며 적의 무기 체계를 마비시키는 무기입니다. 적 잠수함을 사냥하는 역할을 하며 상대방 무기 시스템을 중단시킵니다. 5.
T minus 10, 9, 8, 7, 6, 5,
AGM-114 헬파이어, 미국이 보유한 최고의 항공미사일로 목표 지역에 빠르고 정확하게 타격이 가능하며 지상 및 해상 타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3, 2.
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들은 전쟁과 군사적인 대결에서 사용되지만 무례한 전쟁을 방지하고 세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국제사회는 무기의 통제와 규제를 강화해야 합니다. 함께 더 안전하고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기여합시다. 감사합니다.